때는 그냥 아라비아 숫자 3자 쓴다는 기분으로 쓰시면 돼요. 요거 한일자 바로 밑에 시작하세요. 여기 좀 길게 오는 게 좋겠죠? 이렇게 내려오고 끊어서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하세요. 연습할 때 이렇게. 그랬을 때 여기가 나란히 맞아야 돼요. 이 끝이, 이 끝과 이 끝이 맞아야 돼요. 근데 하다 보면 여기 자꾸 좁아지죠? 급해서 그래요. 여기까지 올 시간차를 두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가장 반듯하게 쓰는 방법을 지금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대로 따라 쓰시는 겁니다. 설정해 가면서. 예. 여기 맞추라고 그랬으니까 맞추고, 그치? 요거 이렇게 떨어지게 쓰지 않고 붙이라니까 붙이고, 이런 것만 하셔도 되죠. 자, 요것도 이제 어디 가서 사인하고 뭐 그럴 때 이름자 써라 그러면은 한자로 쓸 때 척척 이렇게 행서로 쓰시면은 멋있잖아요. 자, 이거를 행서로 쓸 때는 굉장히 복잡해지죠. 그래서 많이 생략된 형태를 지금 제가 뽑아놨어요. 그걸 가지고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올 때 이 굴리면 안 돼요. 쫙쫙 뻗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오고 이렇게. 자, 이게 다 이렇게 뻗죠. 그렇죠? 지그재그로. 여기서 넘어와서 힘을 탁 찍으세요. 이렇게 점 찍고 여기서부터 연결, 이렇게 힘을 빼면서 넘어가요. 3자 쓰시 똑같이 해서 쿵 누른 다음에 그냥 싹 빼세요. 이렇게. 그러면 제일 쉽게 쓰는 방법이에요. 행서로 쓰는 방법.